자, 먼저 고대의 교육이에요. 고대의 교육인데 우리나라 고대의 교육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뭐 더 막 고조선 이런 때도 있지만은 기록이 다 안 남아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사실은 고구려, 백제, 신라의 교육도 그렇게 이제 기록이 남아 있지는 않고 사실상 기록이 남아 있는 건 조선시대부터입니다. 자, 고구려 보시면 태학과 경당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그런 교육제도였고요. 태학 같은 경우에는 공교육기관이라고 이제 보셔도 괜찮겠죠. 그래서 최초의 제도적 교육기관이었습니다. 고구려의 태학은 최초의 제도적 교육기관이었기 때문에 제도권, 옛날이나 지금이나 귀족들이 이제 교육의 대상이 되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는 귀족 계급, 문무를 겸비한 관리 양성을 위한 교육기관으로 운영이 된 것이 태학입니다. 자, 그러면 경당은 뭘까요? 사립학교, 사학의 시초입니다. 경당은 사학의 시초였어요. 여기는 이제 완전 귀족들은 더 좋은 태학을 보내지 뭘 경당을 보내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경당은 일반 서민을 대상으로 해서 초중등 교육이었지만 이 경당도 완전히 너무 서민 이런 사람들은 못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역시 이제 초등 중등 교육이니까 나중에 태학에 가기 위해서 미리 경당에서 공부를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고구려는 태학과 경당인데 태학은 공교육기관, 경당은 사학의 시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백제는 모시박사, 의박사, 역박사, 오경박사 이런 제도가 있는데 왜 이렇게 간단하게 써 있을까요? 이거는요, 기록이 없어요. 기록이 없었고, 일본의 백제에서 많은 우리나라의 당시에 그런 이제 교육받은 사람들이 가서 교육을 막 전수했다, 요 기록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간단하게 백제는 모시박사, 의박사, 역박사, 오경박사 이런 제도가 있었다라는 것만 알 수가 있습니다. 하여튼 백제 기록은 없지만 일본에게 막 전수를 할 정도로 굉장히 우리나라의 그런 학문의 발달이 많이 이루어졌었다. 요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 신라입니다. 신라는 잘 아시다시피 화랑도 교육. 자, 화랑도를 기억을 해주시고요. 화랑도는 삼국통일의 기틀을 마련한 그런 좋은 교육 제도죠. 세속 5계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원광법사 이런 분들이 만든 그런 내용이죠. 세속 5계를 바탕으로 해서 문무를 겸비한 전인을 양성하고자 하는 것이 화랑도 교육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대표적인 그런 학교 교육의 내용을 보시면 먼저 국학이 있어요. 국학은 관학, 그렇죠? 이것도 이제 공교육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국통일 이후에 국학이 있었고, 삼국통일 이전에 이제 화랑도 교육 이런 것들이 있었고, 삼국통일 이후에 국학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당나라의 국자감 제도를 모방해서 국가의 관리를 양성하기 위한 학교 제도가 운영된 거예요. 옛날에는 학교 제도 운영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 관리 양성하기 위해서.
그죠? 그래서 신라는 이제 국학 있었고요. 그 다음에 독서 삼품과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 시험이에요. 시험. 시험제도. 독서 삼품과가 시험입니다. 자, 그래서 과거제의 예비 단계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굉장한 의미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옛날에 자기 아빠가 막 높은 사람이면 걔는 높은 사람 되는 게 당연한 거죠. 옛날에 고대 사회에는. 그런데 신라시대 때 벌써 독서 삼품과라는 시험 제도를 통해서 시험 쳐서 관리가 되게 했다. 이건 엄청난 거예요. 너무 옛날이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이런 나라가 어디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독서 삼품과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과거제의 예비 단계다. 과거제도는 뭔지 아시죠? 텔레비전 드라마에도 많이 나오잖아요. 자, 그런 것처럼 독서 삼품과가 있었습니다. 최초의 평가제도예요. 평가를 뭐 공부 잘하게 평가하는 게 아니고 이때는 관리되기 위한 평가죠. 자, 독서 삼품과 기억해 주세요. 과거제의 예비 단계이면서 최초의 평가제도다. 기억을 해주시고, 자, 독서 삼품과는 삼품과 더하기 특품과 이렇게 해서 4등급으로 운영했어요. 1등급, 2등급, 3등급, 4등급 이렇게 4등급제로 운영을 한 것이 독서 삼품과입니다. 말 그대로 뭐 책 읽는 거, 해석하는 거, 글 쓰는 거 이런 거예요. 뭐 수학, 과학, 뭐 수학 문제 푸는 거 이런 건 아니었겠죠, 옛날에. 자, 그래서 고구려, 백제, 신라, 고대 삼국의 그런 교육제도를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중세기의 교육제도인데 이때 이제 고려시대로 넘어가는 겁니다. 고려도 그렇게 많은 그 기록이 남아있진 않아요. 자, 고려시대 보시면은, 자, 제가 시간상 일단 요걸 이렇게 막 줄그면서 말씀을 드리면은 선생님들께서 나중에 음원 파일 듣기도 어렵고요. 음원 파일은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줄 긋고 말씀드리지 않고 제가 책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려는 관학으로 뭐가 있었습니까? 국자감이 중앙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서울에 국자감이 있었던 거예요. 그렇죠? 중앙에 국자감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학당이라는 곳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방에는 향교가 있었어요. 자, 그죠? 그래서 중앙에는 국자감과 학당이 있었어요. 그리고 지방에는 향교가 있었습니다. 이게 다 관학. 예를 들면 이제 공립학교 이렇게 되는 거죠. 나름대로 좀 국자감이나 향교 이런 것들은 좀 의미가 있는 학교들이었던 거예요. 향교는 요즘에도 지방이 많이 남아 있잖아요. 자, 관학으로는 국자감과 향교가 있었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사학 12도 되게 유명해요. 사학 12도하고 서당이 있었습니다. 자, 사학 12도는 이제 관학이 아니에요. 국가에서 운영하는 관학이 아니고 높은 관리를 하다가 그만둔 사람들이 만든 그런 사립학교를 운영하는 거예요. 결국은 이제 사학을 운영하는 이유도 국자감 입학 잘하게 하려고 뭐 이런 거죠. 아니면 이제 시험 잘 봐서 관리되게 하려고 뭐 이런 거였어요. 자, 그래서 중앙에 있는 학교로는 국자감과 학당이 있었고 지방에는 향교가 있었는데 요게 관학이고요. 사학은 이제 사립학교입니다. 주로 제일 유명한 게 이제 사학 12도. 나중에 사학 12도.
자, 보시면은 관학에는요, 국자감, 학당, 향교가 있다. 자, 다시 보시면 국자감은 국가의 고급 관리를 양성하는 육학의 체계를 두고 입학 자격을 제한했다. 국자감이 제일 좋은 학교였던 거예요. 여기 출신들은 여기서 공부 잘하면 이제 관리가 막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국자감, 국가의 고급 관리를 양성하는 것이고 육학 체계를 두고 운영했다. 자, 그 다음에 학당. 학당은 예를 들면 이제 명문 중고등학교죠. 학당 출신들은 국자감에 잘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자, 학당은 중등관립교육기관, 순전히 교육만 담당했다. 이게 무슨 말이죠? 원래는 제례 이런 거 해야 되는데 교육만 담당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거는 이제 안 하고 그의 부수적인 것들도 있잖아요. 관리되려면. 근데 여기서는 교육만 했던 겁니다. 그 다음에 향교. 향교는 우리 왜 지방 향교 이런 데 한 번쯤 가보셨을 텐데 지방에 설립된 고등? 아니요. 중등. 그렇죠? 왜냐하면 향교 출신들이 나중에 국자감 잘 들어가는 거예요. 자, 지방에 설립된 중등관립교육기관이고 성적 우수자가 국자감에 진학할 기회가 있었던 거예요. 자, 이해가 가십니까? 자, 그래서 관학으로는 국자감, 학당, 향교가 있는데 고등교육기관, 예를 들면 뭐 서울대라든지 뭐 이런 학교가 되는 거예요. 자, 그게 이제 국자감입니다. 그리고 학당, 향교는 이제 중등교육기관인데 학당은 서울에 있었고 향교는 지방에 있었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사학이 있어요. 사학 12공도라고 해갖고 예를 들면 이제 굉장히 유명한 벼슬아치들 이런 사람들이 퇴직해가지고 이제 너네 시험에 이거 나온다 이렇게 가르쳐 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얘네들이 공부해가지고 관료되면은 내 파워가 커지는 거잖아요. 자, 그런 식으로 이제 운영을 했습니다. 12공도 사립학교예요. 유교교육도 했고 관리 양성도 했습니다. 모고, 과거 시험을 위한 모고를 봤는데 모고 적중률이 이게 더 높은 거예요. 나중에는 그래서 국자감보다 사학이 더 파워풀해져요. 왜냐하면 이게 이제 관리 보는 시험의 적중률이 더 높은 거예요. 12공도가. 예를 들면. 그래서 나중에는 사학이 너무 왕성해져 갖고 문제가 좀 생겨요. 자, 어쨌든 국자감이라는 데가 있었고 지방에는 이제 사립학교 사학 12공도가 있었습니다. 자, 서당은 이거는 이제 별거 아니에요. 이거는 누구나 들어갈 수 있는 초등학교 비슷한 겁니다. 이거는 뭐 귀족은 뭐 잘 안 보내겠죠. 서당 그냥 좀 보내다 말겠죠. 천민의 자녀들, 중인의 자녀들도 다 갈 수 있는 학교예요. 각 고을에 설립한 초등 단계의 사설 교육기관이고 이 서당의 의미가 굉장히 큰 거죠. 서민교육의 보급입니다. 자, 서당 한때는 이제 그 교육학 하신 많은 선생님들이 서당 제도를 막 연구한 적도 있어요. 우리의 학교 제도 해가지고 서당 제도를 연구한 적도 많이 있었는데, 자, 어쨌든 서당은 사실은 우리나라의 그런 학교 제도라든지 학교 운영에 현대의 학교 운영에도 영향을 많이 미친 그런 제도예요. 서당은 나름대로 학생 중심이면서 그러면서도 이제 교사 중심이기도 하죠. 학생 중심. 옛날에는 이제 뭐 창의적인 글쓰기 이런 걸 했던 게 아니잖아요. 대부분 이제 글 읽고 선생님한테 훈장쌤한테 혼나고 막 이랬던 거지만, 그래도 서당의 운영 방식 이런 것들은 굉장히 다양했습니다. 자, 일단 서당. 자, 이해 가시죠? 자, 고려시대의 과거 제도를 보시겠습니다. 자, 우리나라는요, 사실 굉장히 교사 중심이고 뭐 이런 것 같지만 신라시대 때 이미 독서 삼품과라는 게 있었잖아요. 시험을 통해서 관리를 선발했는데 고려시대 때 벌써 과거제도라는 게 있었던 것은 엄청난 겁니다. 자, 고려시대 때 과거제도가 벌써 있었어요. 자, 문관을 선발하는 제도가 있고 잡과, 승과, 무과 이런 게 있었는데 이때는요, 문관을 우대했어요. 무관은 좀 하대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무신의 난 이런 것도 나중에 일어나잖아요. 자, 무과라고 하는 것은 있긴 있었지만은 실제로 시행되지는 못했어요. 과거를 통해서 무신이 되는 길은 이렇게 무과라는 게 있어야 돼 이렇게 하고 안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실제로 시험 봐가지고 장군이 된다거나 이렇게 무신이 되는 길은 없었어요. 문관만 막 기세등등하고 무관은 굉장히 천시했어요. 이해가시죠? 그죠? 자, 그래서 무과라는 게 형식상으로 있긴 있었지만 실시를 안 했다는 거예요. 자, 문관을 선발하는데 제술업과 명경업이 있었습니다. 두 가지가 있었는데 제술업은 뭐냐 하면은 문학 중심의 관리를 선발하는 시험이에요. 뭐죠? 글쓰기 시험. 자, 글쓰기, 이걸 제일 중요한 시험으로 봤어요. 일단 문관 시험, 여기에 이제 합격하면은 진사라는 벼슬, 낮은 벼슬을 얻었습니다. 자, 명경업은 유교의 경전을 읽고 해석하는 시험이에요. 제술업과 명경업이 있었고요. 잡과는 주로 이제 뭐 여기 있는 것처럼 법이라든지 계산이라든지 글씨, 의학, 뭐 풍수, 점술 뭐 이런 것들에 관한 그런 시험입니다. 그러니까 우아하게 글짓기 하고 글쓰기 하고 이런 게 아니라 좀 기술적인 것들 약간 좀 천시했겠죠. 잡과. 그래도 이제 관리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승과, 승려 선발 시험이 있었어요. 자, 조선시대 때는 숭유억불 해갖고 불교를 억제하지만 이때는 이제 불교가 굉장히 융성할 때이기 때문에 승과가 있었습니다. 문관 선발 시험이 있었고 거기에는 제술업, 정경업이 있고, 명경업이 있고요. 그리고 잡과, 승과, 무과가 있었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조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기록이 많이 남아있는 건 조선시대 이후의 일입니다. 근데 지금도 뭐 서울대 규장각에 가면 많은 그런 고서들이 있죠. 근데 이게 이제 해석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일부 해석한 것만 보고 이제 정리를 해놓은 겁니다. 자, 조선시대 보시면은 유학과 실학. 자, 불교는 아닙니다. 불교 연구는 이제 물론 민간에서 담암리의 불교 연구하고 다 했죠. 그런데 이제 공식적으로는 불교 이제 못하게 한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유학과 실학. 실학은 이제 나중에, 그래도 이제 메인은 유학, 성리학이죠. 그렇죠? 자, 유학과 실학 이렇게 이제 공부를 했고요. 그 다음에 교육기관으로 보시면 항상 교육기관은 중앙에서 공식적으로 운영하는 공립학교와 사립학교가 있어요. 공립학교는 관학이라고 합니다. 자, 관학 중에서 최고의 학교 뭡니까? 성균관. 그죠? 이 성균관은 지금의 성균관대학교입니다. 아, 자리도 그대로예요. 자, 그래서 성균관대학교 선생님들 자부심을 <laughs> 가져도 되겠습니다. 역사가 얼마나 긴지 모릅니다. 자, 그래서 이황 선생님, 이이 선생님 다 성균관대학교 출신이시죠. 자, 성균관의 동문이에요, 동문. 자, 그 성균관이 맞습니다. 그 자리 그대로. 성균관에 보면 명륜당 터가 있어요. 거기서 진짜 옛날에 선비들이 막 왕한테 제수하고 거기서 막 단식투쟁하고 성균관 그 유생들의 파워가 막강했습니다. 자, 그 성균관입니다. 성균관 보시면 최고의 학교예요. 지금으로 치면 이제 서울대라든가 이제 학교 다 좋긴 하지만 어쨌든 지금은 이제 옛날하고 다르죠. 이때 선비들은 엄청 대우받았어요. 지금 서울대는 비기지 못합니다. 진짜 좋은 학교라고 치면서 몇 명 되지도 않고 왕이 직접 막 그들을 두려워했어요. 그만큼 우리나라는 민주적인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던 겁니다. 옛날부터. 자, 성균관 통치 이념의 정당화, 유교의 보급, 국가관리 양성. 그러니까 이제 공부하는 대학 정도가 아니에요. 굉장히 성균관에 들어갔다 이러면 이 사람들은 이 다음에 훌륭한 사람이 될 게 딱 정해진 거예요. 통치 이념의 정당화, 유교의 보급, 국가관리 양성, 성균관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학, 사부학당이라고 합니다. 중고등학교예요. 여기 나와야 성균관 들어갈 수 있죠. 그렇죠? 자, 그래서 중등교육기관으로 사학, 사부학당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생원 진사시험을 준비하고 성균관 진학 준비를 했어요. 자, 여기 이제 사학은 양반 서민 자제 다 들어갔지만 서민은 잘 못 들어가겠죠. 그렇죠? 양반 자제들이 들어가는 곳이고, 그 다음에 향교, 향학이 있습니다. 아까 고려시대에도 향교는 지방에 있는 학교였죠. 조선도 마찬가지예요. 지방 중등교육기관, 지방에 있는 중고등학교라는 뜻이죠. 성현의 제사, 성현의 제사를 할 수 있게 해준다는 건 파워가 막강한 거예요. 제사는 아무나 모시지 못했거든요. 향교는 성현의 제사까지 같이 했습니다. 지방 유생을 교화시키고 그다음에 여기 향교를 통해서 또 이제 성균관으로 진학할 수가 있기 때문에 관리 진출의 수단이 됐습니다. 자, 관학, 성균관, 사학, 향교 이렇게 이제 봐주시면 되고, 그다음에 이제 사학이에요. 사립학교죠. 자, 여기서는 서원이 있어요. 도산서원, 소수서원 이런 거 아시죠, 그렇죠? 그런 유명한 서원들이 있었는데 이 서원도 굉장히 많죠. 많은데 그 중에서 유명한 서원들은 과거급제 여기서 더 많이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서원은 성리학의 연구와 교육, 나중에는 지방 이제 퇴임한 그런 관리들의 거점이 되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서당은 아까 고려시대에서도 보셨지만은 범계급적인 사설 초등교육기관이에요.
뭐 훈장님한테 계란도 갖다 드리고 이러면서 이제 교육 받았던 그런 곳입니다. 자, 조선시대의 과거제도를 보시겠습니다. 와, 우리나라는 보시면요, 벌써 아까 보셨던 것처럼 신라 독서산품과 있죠? 고려시대에도 과거제도가 있었죠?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시험을 통해서 과거를 시험을 통해서 관리가 된다는 건 엄청난 겁니다. 우리나라는 그런 제도를 갖고 있었고, 사실은 관학을 통해서 교육을 쭉 받은 다음에 거기를 거쳐서 관리가 되는 그런 제도를 갖고 있는 훌륭한 나라예요. 우리나라 관학의 의미입니다. 그것이 관학의 의미를 기억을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조선시대 과거제도 보시면 고려시대의 과거제도와 유사했어요. 비슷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여기서는 무과를 실시를 했어요. 이제 무관을 천시하는 게 좀 덜해진 거예요. 조선시대에는. 그래서 무과를 실시했고, 아니 숭유억불인데 승과 하겠습니까? 승과제를 폐지했어요. 조선시대 때는 승과제 폐지, 무과는 실시, 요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과거제의 종류 보시면 문과, 무과, 잡과. 잡과는 고려시대랑 약간 비슷하죠, 그렇죠? 잡과의 내용도 비슷합니다. 역과, 의과, 음양과, 율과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래서 과거제의 종류로 문과, 무과, 잡과가 있었습니다. 승과는 없어요. 실시 방법은 3년마다 정기적으로 실시하는 식년시가 있었고요. 이제 뭐 왕이 뭐 자식을 낳는다던가 뭔가 이제 특별히 좀 이렇게 경사가 있을 때는 올해는 시험 한번 더 본다. 우리 왜 2019 우리 뭐 이렇게 임용시험 이런 거 예를 들면은 추시 본다. 이렇게 뭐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추시 보면 너무 좋겠죠. 추가로 한번 더 본다. 뭐 이런 거를 하는 거예요. 그건 이제 왕이 기분 좋을 때. 자, 그리고 3회를 실시하기도 했습니다. 초시, 복시, 전시. 요거 다 붙어야지 이제 나중에 최고 과거급제가 되는데, 보통은 이제 요거를 다 아니고 하나 이게 패스해갖고 올라갈 수도 있었어요. 자, 그래서 과거제도 보시고요. 자, 조선 이제 기억을 해주시고, 조선 쭉 지나가면서 조선 말이 됐어요. 19세기가 됐을 때는 동학사상. 동학은 사실은 천도교 사상인데 요건 사실은 하나의 종교이기도 하지만 종교를 넘어서는 거예요. 우리 것을 굉장히 강조했습니다. 자, 최제우에 의해서 창시된 독창적인 종교예요, 사실은. 그래서 인내천, 하늘과 우리 인간은 하나야. 인간을 정말 존중하고 특별히 학생을 굉장히 존중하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실은 생태 뭐 이런 거를 강조하는 그런 교육입니다. 그래서 인간 존중, 평등주의, 도덕적 사회재건주의, 주체적 민족주의 교육사상, 동학사상. 최제우도 있지만 사실은 소파 방정환 선생 이런 분들이 동학사상에 기초하고 있는 분들입니다. 자, 개화사상 19세기는 이게 이제 일제강점기하고도 관련이 있고 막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일본, 우리 독립사상, 우리나라의 어떤 그 독립적인 사상 이런 것들을 막 외세에 의한 침략이 강할 때이기 때문에 자, 개화 사상 이런 것들이 이제 또 개항되면서 들어오기도 했어요. 의무교육, 여성교육, 실업교육 이런 것들이 이제 주장되기도 했습니다. 이게 막 진짜로 이루어진 것은 아니지만, 자, 그다음에 근대의 교육 사상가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교육 사상가들, 조선시대 말씀드렸지만 이황, 이 이런 분들이 있죠. 자, 이 이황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서원, 도산서원 만들어가지고 실천적인 교육을 이야기했습니다. 이황 선생님 말만 들었어도 우리나라가 훨씬 발전할 수 있었겠죠. 그렇죠? 자, 이 선생님은 민중을 교화하는 그런 사상을 갖고 있었고요. 사회를 계몽하고 향약 절목, 향약에 대해서 이제 향약이 어떤 것을 지켜야 하는지 이런 규율도 만들고, 그리고 입지, 뜻을 세우는 것 이런 것들을 강조했습니다. 이황 이 선생님의 그런 이제 서원이 있었고요. 유형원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반계수록, 실학자죠, 그렇죠? 반계수록의 교육사상을 담고 있습니다. 교육의 기회균등, 능력 있는 그런 실질적인 그런 사람들을 양성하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했습니다. 박지원, 연암 박지원 선생님은 과학기술, 옛날에는 과학기술 굉장히 천시했잖아요. 과학기술을 도입하고 신분제를 혁파하고 개혁해야 된다. 이렇게 굉장히 실질적인 얘기를 한 분들이 있습니다. 정약용 선생님, 이런 분들도 유명한 분들이죠. 유형원, 이런 분들의 사상을 발전시키는 그런 실학을 집대성한 분입니다. 자, 그래서 근대 이제 조선 말이 되면서 실학 사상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요. 근데 이 실학 사상은 굉장히 많이 나타나는 거 뭐 우리나라가 되게 많이 변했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분들은 어디까지나 사이드에 있는 분들이 막 외쳤지만은 이 말들이 제대로 반영은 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조선시대 생각하면 전통적인 그런 유학사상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서원들, 그리고 실학사상, 이렇게 이제 두 개로 나누어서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19세기예요. 시간이 좀 지났죠. 천도교 사상, 동학사상 이런 것들은 우리 일제강점기에 진짜 외세의 그런 영향을 받지 않고 우리의 주도적인 거, 주체적인 거 이런 것들을 강조한 사상이면서 그때 뭐 우리가 총칼 들고 싸우는 거 잘 못하니까 주로 사상과 교육으로 많이 승부를 했습니다. 최재우 선생님, 시천주가 근본이다. 인간은 평등하다. 인내천, 인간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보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학생 중심 교육 굉장히 선진적이죠. 그런 얘기했어요. 아동 중심 사상가, 뭐 학생 중심, 뭐 이런 것처럼 진짜 학생 중심 사상을 많이 이야기했습니다. 이기, 유형원 정약용의 실학사상을 이어받아서 성숙된 교육사상을 이야기한 사람이에요. 박은식 선생님, 박은식 선생님은요, 너무 훌륭한 분이죠. 그래서 대표적인 애국 계몽 사상가면서 이제 독립운동 이런 거랑 관련이 있는 분, 박은식 선생님은 굉장히 선생님들 나중에 1차 끝나고 나면 반드시 일제강점기 시대에 우리나라 초창기에 오산학교라든지 뭐 이런 책 꼭 보세요. 그거 면접에 나중에 진짜 도움됩니다. 자, 그래서 오산학교 선생님이라든지 박은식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너무 훌륭한 분들이죠. 이런 책 나중에 꼭 읽어보셔야 돼요. 나중에 면접 준비할 때 그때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눈물이 나요, 눈물이. 우리나라의 교육이라는 것이 교육사를 공부해 보면은 피땀으로 이루어진 교육이구나. 이런 애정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애정을 그대로 갖고 가셔서 면접에서 말씀하셔야 돼요. 자, 그런 이제 시대적인 상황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현대사회의 교육입니다. 일제강점기죠. 자, 일제강점기의 교육입니다. 자, 먼저 통감부 교육기가 있었어요. 이때는 한마디로 일본에서 일부러 이제 우리나라 교육을 막 말살시키려는 그런 부서를 아예 만들어가지고 점점 점점 강화해가지고 우리나라 교육을 말살시키는 그런 일을 진행했던 겁니다. 자, 통감부 교육기. 통감부가 설치된 1905년부터 시작해서 합방이 되던 1910년까지의 교육 정책을 이야기하는데 꽤 길잖아요. 학교 설립을 제한했어요. 학교 설립을 제한하고 교육기관을 축소하고 일본어 교육을 강화하고 크게 이렇게 이제 세 가지 방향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자, 식민지 교육기에 보시면은 1차 조선령부터 4차 조선령까지 점점점 강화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1차 조선령 때 보시면 제일 먼저 했던 게 뭐예요? 성균관 폐지를 딱 해버려요. 성균관 폐지. 서당도 니네 마음대로 하지 마. 학교제도 정비하고 이런 거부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2차 조선령에서는 이제 초등교육이, 왜냐하면 고등교육을 폐지시켜버리니까 초등교육을 오히려 이제 팽창하게 조금 도와주기도 한 거예요. 왜냐하면 니네는 그냥 초등교육만 받고 끝내. 이 얘기죠. 그렇죠? 자, 초등교육이 팽창했고 초등교육 양성기관으로 사범학교를 만들었는데 그냥 이제 최고의 엘리트들은 교사를 했어요. 당시에. 그래서 지금도 교사에 대한 이미지가 좋은 거죠. 그렇죠? 가장 엘리트가 교사가 됐습니다. 근데 이게 꼭 좋은 의미만은 아니었어요. 그래, 뭐 딴 거, 뭐 훌륭한 딴 거 하지 마. 그냥 1등들, 두뇌들은 교사해라. 교사는 일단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그렇게 했던 거예요. 그래서 사범학교, 초등교원을 양성하는 기관으로 사범학교를 운영했고요. 고등교육기관을 신설을 했지만 성균관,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성균관은 아닌 거예요. 경성제국대학 이런 거 설립했습니다. 그리고 일본인과 한국인에 대한 차별교육을 실시했고 3차 조선교육령 시대에 학교 명칭 변경했고요. 교육 내용도 이제 일본식으로 바꿨고, 그다음에 이제 중학교도 사립으로 마음대로 만들지 말라는 거죠. 이때 학교 만든 분들은 전부 독립투사예요. 근데 너무 아이러니한 게 이때 이제 사학 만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나중에 우리나라가 잘 살게 되면서 전부 중고등학교도 전부 공교육 공립화 됐잖아요. 그래서 사립학교를 전부 없애버렸어요. 그러니까 사실 독립투사거든요. 당시에 사학 이사장들은 전부 독립투사예요. 그런데 이제 해방되고 나서 막 그분들 잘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이제 양적인 팽창, 공립학교 쫙 늘리면서 싹 없애버렸어요. 진짜. 네, 제가 그런 실질적으로 그런 분들하고도 이야기도 많이 했고 참 눈물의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이렇게 교육이 팽창하기까지는. 자, 사립학교 설립 불허. 이해하실 수 있겠죠. 근데 나중에도 불허를 했어요. 글쎄, 우리가 해방 이후에도 조선어 사용 금지, 창씨 개명, 국민학교령, 초등학교령 이렇게 <laughs> 막 제가 이거 국민학교령 이렇게 치면은요, 이게 한글이 자동적으로 바뀌어요. 초등학교 이렇게. 근데 그때는 국민학교였기 때문에 국민학교령이 맞습니다. 이게 저절로 막 바뀌어요. 국민학교령을 통해서 소학교를 국민학교라고 바꿨습니다. 지금 초등학교죠. 그다음에 4차 조선교육령에서 황민화 교육이 강화됐고 고등교육기관도 개편됐다. 이렇게 쭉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이때 이제 크게 일제강점기의 교육은 일제에서 추진한 식민지 교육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한 부류는 우리가 추진했던 민족교육운동이 있어요. 이 시기에는 교육이 크게 두 개로 나누어집니다. 일제에서 추진한 식민지 교육, 우리가 추진한 구국운동 뭐 이런 거, 민족교육운동 이렇게 나눠지는 거예요. 자, 민족교육운동은 교육구국운동과 일제하에서 민족교육운동 뭐 이런 것들이 이루어졌습니다. 뭐 야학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왜 그 독립운동의 일환이 계몽시키는 교육도 있어요. 왜냐하면 계몽운동이 독립운동의 하나거든요. 계몽이라는 게 enlightenment. 우리가 머리가 트이는 거잖아요. 머리에 불 켜는 거예요. Enlightenment 되는 거거든요. 똑똑하면 지배 안 받아요. 그죠? 멍청하면 지배받는 거거든요. 일본이 일제가 원했던 건 너네 멍청해라 이거였는데 우리나라의 똑똑한 분들, 훌륭한 분들이 그래서 오산학교 이런 거 만든 거예요. 오산학교 교장선생님 너무 훌륭한 분이에요. 오산학교 그 당시에 교장은 대학 총장이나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면 오산학교 교장이다 이러면 서울대 초대 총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산학교 이야기 이런 거 읽어보세요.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막 선교사들이 와서 학교도 많이 세우고 이랬는데 진짜 피를 가지고 학교를 세운 거예요. 선생님들 진짜 교사가 된다는 거에 자부심 가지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할 얘기 많지만 중략하고요. 자, 일제기에 민족교육운동이 있고요. 자, 이제 일제 지났습니다. 해방 후가 됐어요. 민주 대한민국이 됐습니다. 홍익인간의 교육 이념을 갖고 있고 민주주의적 교육 이념을 갖고 있어요. 우리나라 교육법에서 말하는 교육의 목표 뭐죠? 홍익인간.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 자, 요런 이제 생각을 갖고 교육을 하기 시작했는데 해방 후에 가장 큰 문제는 뭐냐 하면 남북의 차이가 명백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남한 같은 경우에는 민주대한민국이라고 하고 홍익인간의 교육 이념을 갖고 있습니다. 자, 북한, 그죠? 공산조선인민공화국이라고 하죠. 여기서는 주로 이제 뭘 가리켰습니까? 변증법적 유물론, 막스주의, 마르크스 레닌주의 이론을 기초로 해가지고 철저한 공산주의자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방 이후의 특징은 남북의 교육의 차이가 굉장히 명백하게 나타난 것이 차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지금 이제 일제강점기도 물론 중요하지만 통일교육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통일교육이 만약에 시험 문제가 나온다 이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디에 관점을 맞추셔야 될까요? 제가 이제 모고에다가 요 비슷한 문제도 출제해 놓긴 했지만은 향후에 통일 이후에 어떻게 교육을 할 것인지, 어떻게 교육해야 되나요? 이질성과 동질성 같이 가르쳐야 돼요. 그래서 통일 이후에 우리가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에 관점을 맞추셔서 답을 쓰는 것이 맞겠습니다. 자, 자세한 얘기는 다음에 문풀 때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현대의 교육사상가입니다. 남궁억 선생님. 자, 남궁억 선생님 뭡니까? 자, 실천교육, 노작교육, 민족교육. 이때는요, 이때 여기 나와 있는 모든 분들은 다 독립운동가들이에요. 정말 민족을 사랑하고 학생을 사랑한 교육자이면서 독립운동가들입니다. 남궁억 선생님, 자, 민족교육 강조했고, 도산 안창호 선생님, 무실역행 이런 거 강조했고요. 남강 이승훈 선생님, 강명의숙, 오산학교 설립한 이승훈 선생님 이야기 한번 읽어보세요. 이승훈 선생님은 진짜 훌륭한 분이에요. 이분은 눈물이 나죠. 자, 그래서 오산학교 출신들이 전부 독립운동가들이면서 진짜 우리나라를 바꾼 기라성 같은 각계의 인재들이 여기서 다 쏟아져 나왔어요. 자, 남강은 이승훈 선생님 기억해 주시고요. 지금 오산학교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오천석 선생님, 교육의 민주화를 천명했고 새교육운동을 주창한 분들. 이분들은요, 그냥 뭐 학교 뭐 교육했어 이 정도가 아닙니다.